센터는 최근 콜롬비아에서 큰 화제를 불러일으킨 미확인비행물체의 촬영 영상을 유튜브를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은 콜롬비아 지방 도시인 안티오키아, 메데인과 산타페 중간 지점에서 지상이 아닌 하늘에서 찍은 영상입니다. 당시 세스나 T303 크루세이더 경비행기를 조종하던 Jorge A. Arteaga라는 분이 촬영했습니다. 촬영일시는 2023년 5월 4일 13시로 경비행기 조종사는 고도 12,500피트에서 시속 약 300km로 비행 중이었습니다. 그는 작은 점처럼 보이던 물체가 빠른 속도로 경비행기를 향해 돌진했다고 전했습니다. 공개된 영상은 민간 UFO 연구단체에 의해 판독 결과 조작이 아님이 밝혀졌으며, 이후 중남미 주요 UFO 연구기관으로 보내졌다고 합니다. 또한 해당 영상은 콜롬비아 UFO 연구회는 물론 여러 나라 UFO 연구기관의 2차, 3차 검증을 받느라 공개가 늦어졌다고 뉴스를 통해 널리 알려졌습니다. 영상을 촬영한 조종사는 여러 연구기관으로부터 인간이 만든 물체가 아니라는 공통된 분석 결과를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목격자의 말에 의하면 당시 상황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당시 UAP가 특정 지점의 위치에서 정지해 있는 것이 처음 목격되었고, 그들이 알아챘을 때 메데인을 향해 비행 중이었습니다. 그들이 UAP에 접근했을 때 그것은 갑자기 그들 쪽으로 이동했고 비행기를 돌려 정지해 있는 물체의 최초 비디오를 찍었습니다. 그가 촬영하고 있을 때 그 물체는 약간 움직였고 이 시점에서 UAP는 그들을 향해 움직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조종사는 시속 300km 넘는 130노트에서 140노트의 속도로 비행하는 동안 그 물체를 간신히 피했습니다. 영상의 원본 파일이 입수되지 않아 육안에 의해 발견한 직후 영상이 포착된 시작과 끝의 타임코드를 파악할 수 없어서 명확한 분석은 할 수 없었습니다. 뉴스에 보도된 영상을 참고할 때 경비행기는 물체를 발견 직후 그쪽을 향해 비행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물체는 경비행기의 반대쪽 방향으로 빠르게 스쳐 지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전형적인 패럴렉스 효과로 시차라는 개념에 기반합니다. 즉, 관찰자의 위치 이동에 따라 물체의 위치가 달라 보이는 현상입니다. 예를 들어 기차 창밖을 바라보는 경우 가까운 나무는 빠르게 지나가는 반면 멀리 있는 산은 천천히 지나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물체가 영상에서 나타난 직후 사라지기 직전까지 약 4에서 5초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증언자의 말대로 당시 비행기의 속도를 140노트인 시속 259km로 가정하면 비행기는 초당 72m 거리를 주파하게 됩니다.
따라서 영상에서 물체가 사라지기까지 4에서 5초간의 경과 시간이 맞다면 당시 물체는 비행기로부터 약 288m 내지 360m 전방에 위치해 있었다는 추측을 할 수 있습니다. 센터는 해당 물체가 아주 먼 거리상에 위치한 큰 물체가 아니라 경비행기로부터 가까운 거리 내에 있었다는 것을 물체의 추정 크기 분석을 통하여 알아냈습니다. 따라서 가능성이 높은 물체는 대형 헬륨 풍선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헬륨가스 풍선의 경우 뜰 수 있는 고도가 크기와 비닐의 재질과 두께에 따라 달라지는데 기상관측용 기구의 경우 최대 30km까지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콜롬비아 지역에서 일반 대중들에게 판매되는 태양 풍선의 경우 직경이 평균 2m가 넘으며 최대 고도 9km까지 압력을 버텨낼 수 있습니다. 콜롬비아 안티오키아 지역은 풍선 날리는 행사의 대표적인 지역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센터는 해당 풍선을 만드는 제조사를 알아본 결과 플라스거라는 회사에서 물체의 이미지와 거의 흡사한 풍선을 판매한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형태의 풍선이 제조되고 있었습니다. 센터는 해당 물체가 자사의 풍선이 맞는가를 확인하고자 이메일을 보냈으나 답변을 받지 못했습니다. 센터는 물체가 경비행기의 옆쪽으로 스쳐 사라지기 직전 장면에서 포착된 물체의 추정 크기를 알아내기 위한 분석도 진행했습니다. 이미지에서 보이는 것처럼 물체는 고도가 높은 구름층의 영역을 가릴 정도로 크고 선명하게 찍혔습니다. 한눈에 봐도 구름의 많은 부분을 가렸다는 것은 물체가 매우 먼 거리상에 위치한 것이 아니라 경비행기로부터 가까운 거리 내에 위치한 작은 물체라는 점을 시사합니다. 센터는 물체의 추정 크기를 알아내기 위해서 중형 사이즈인 2m 내외의 풍선이라는 가정하에 경비행기로부터 어느 정도의 거리에 있을 때 비슷한 크기가 나오는지를 시뮬레이션했습니다. 물체와의 추정 거리를 약 10m에서 50m 사이로 잡고 삼각측량에 의한 계산을 한 결과 경비행기로부터 물체가 10m 거리상에 있었다고 가정하면 물체의 크기는 약 88cm, 20m일 때는 1m 7cm, 30m일 때는 2m 6cm, 40m일 때는 3m 5cm, 50m일 때는 4m 4cm의 결과값이 나옵니다. 따라서 물체는 비행기로부터 약 30m에서 40m 떨어진 거리에서 비행기를 스쳐 지나친 것으로 추정됩니다.
영상에 보이는 물체의 형태는 상단의 중앙부가 약간 튀어나온 둥그스런 모양의 양쪽으로는 뾰족한 엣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형태는 마름 모형으로 좌우 대칭형꼴로 보입니다. 센터는 미확인 물체가 마름 모형 풍선과 동일한 물체인지를 판단하기 위해 물체의 외형 각도를 측정해봤습니다. 그 결과 풍선 제조사의 마름 모형 풍선의 측정 각도는 130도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진에 찍힌 피사체의 외양 각도를 측정한 결과 놀랍게도 마름 모형 풍선과 정확히 일치하는 130도로 확인되었습니다. 따라서 해당 미확인 물체는 중형 사이즈의 대중형 헬륨 풍선인 것으로 분석 결론을 내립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반론이 나올 수 있습니다. 물체가 풍선이라면 왜 비행기가 빠른 속도로 비행하는데 풍선이 휘청거리며 빨려 들어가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그것은 두 가지 점에서 가능합니다. 풍선이 크고 무겁거나 풍선이 항공기로부터 충분히 멀리 있을 때 항공기 주변의 낮은 공기압의 영향을 받지 않게 되어 풍선이 빨려 들어가지 않습니다.